무학산에서 귀신이 우는 소리를 들었다. 귀신을 봤다. 아이들을 납치해 갔다더라. 이 귀신의 정체가 바로,
마산 마산 영원한 내 고향, 영원한 내 고향.
안녕하십니까, 경남도민일보 나의 마산아저씨 손유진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 제가 나의 마산아저씨 극장편 이후로 도슨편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여러분 아시죠? 지금 폭염입니다. 날씨가 더워도 너무 덥습니다. 시시때때로 울리는 폭염경보에 밖에 나가 촬영할 엄두를 못 내고 있습니다. 저 죽습니다. 조금 시원해지면 다시 마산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여러분들의 추억을 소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번외편으로 여기 스튜디오에서 추억 소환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무학산 괴담 이야기입니다. 제가 70년대 말부터 82년 초까지 마산 합포구 자산동에서 살았는데요. 지도를 보시면 여기 무학초등학교 바로 옆에 제가 살았습니다. 하지만 학교는 집 옆에 있는 무학초등학교를 놔두고 마산 완월국민학교를 6년 동안 다녔는데요. 92년 무학로가 개통되며 무학산 아래 주택들이 많이 생겼지만 당시는 완월초등학교, 마산여고, 제1여고로 있는 기존 산복도로가 전부였기 때문에 그 산복도로 위로는 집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밤이면 인적이 많이 드물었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무학산에서 귀신 괴담이 나왔습니다. 야밤에 무학산에서 귀신이 우는 소리를 들었다. 귀신을 봤다. 그 귀신이 아이들을 납치해 갔다더라. 글쎄요, 제가 어릴 때 어른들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나름 이 괴담을 좀 믿었나 봐요. 밤중에 아이들을 밖에 못 나가게 하고 집안에 꼭 있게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또 소문에 인근 마을에 있는 아저씨들이 팀을 짜가지고 무학산에 올라가서 귀신을 잡으러 다녔다 라는 이런 소문도 들렸었는데요. 근데 이 괴담이 그냥 뭐 소문으로 넘긴 게 아니라 나름 지역사회에 좀 어필이 된 것 같습니다. 당시 마산 MBC 뉴스에는 이 귀신의 정체가 밝혀졌다는 뉴스가 나왔는데요. 밤에 귀신 소리가 나는 이유, 이것 때문이라고 밝혔는데요. 바로 호랑지빠귀라는 새입니다. 이 새 한 쌍이 무학산으로 들어와서 처녀 귀신의 소리를 냈다고 하는데요. 직접 새 소리 한번 들어보실까요? 예, 드라마 전설의 고향에 나올 만한 처녀 귀신 소리 같죠. 이 뉴스가 나가고 나서 그 이후로는 이런 귀신에 관한 소문이 싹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게 83년 진주시에서도 이와 비슷한 괴담이 나왔다고 합니다. 역시 이 괴담의 정체는 호랑지빠귀 새였는데요. 무학산에 있던 새가 진주로 날아간 걸까요? 지금 자료를 남아있는 건 없지만 제가 겪었던 추억의 무학산 괴담 혹시 저처럼 자산동에 사셨던 분들, 이 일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오늘 나의 마산 아저씨는 여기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날씨가 좋아지면 꼭 밖에서 여러분들의 추억을 소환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